사랑하는 한국교통대학교 학생, 조교, 직원, 교수 여러분, 제8대 한국교통대학교 총장 후보에 출마한 기호 3번 김성룡입니다. 우리 대학 각 구성원의 역할과 생각은 다르지만 전체 구성원의 한결같은 소망을 담아 우리 대학을 누구나 인정할 수 있는 자랑스럽고 강한 Top 10 국립대학교를 만들겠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시스템, 사람, 비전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공약으로 첫째, 대학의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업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경험과 유학 생활을 통해서 저는 누구보다도 시스템이 중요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다른 대학보다 월등히 앞서가는 효율적인 업무 시스템을 만들겠습니다. 다음으로 대학 거버넌스를 개편해서 부총장제를 신설하고 학장 임명제도 개선과 학과 자율성을 보장하겠습니다. 아울러 혁신적으로 캠퍼스를 발전시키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핵심 인프라의 구축, 교통 접근성 강화, 충북선 교통대역 신설, 미래철도 복합관 신축을 추진하고 증평 캠퍼스 구성원의 합의를 전제로 학사 조직을 충주 캠퍼스로 즉시 이전하고 국제 캠퍼스를 조성하겠습니다. 둘째, 가장 존중받아야 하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학교에서의 다양한 보직 및 기업 경영을 통해서 시스템을 운영하는 사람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먼저 업무 간소화를 실현하고 구성원이 상호 존중하면서 행복하게 생활하는 대학 문화를 만들겠습니다. 저는 창업보육센터장과 공과대학장 등의 보직을 하면서 업무 간소화와 체계화를 한 실적이 있습니다. 교육행정 개혁을 통해서 업적평가 등 제출 서류의 간소화, 중복행정의 혁파, 학교 규정의 유연성 확보를 추진하겠습니다.
인사제도 개혁을 위해서는 개혁위원회를 신설하고 공정인사 시스템을 확립하겠습니다. 아울러 교직원 처우 개선을 위해서는 급여성 복지비를 인상하고 재택근무 활성화를 위한 1인 1 노트북 제공과 같은 체감형 교직원 후생복지를 강화하고 학생 여러분을 위해서는 무료 취업 카페의 신설, 1,000원 아침 식사 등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구체적인 복지를 확대하겠습니다. 셋째, 우리가 함께 달성해야 할 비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20년 동안의 저의 연구, 교육, 행정에 대한 열정을 기반으로 누구나 혜택을 보는 효율적인 시스템 구축과 더불어 전체 구성원이 공감할 수 있는 우리 대학의 미래 비전을 완수하겠습니다. 먼저 공학계열 최초의 외국인 대학원생 선발과 외국 대학과의 capstone 디자인 프로그램 캠프 신설 등의 경험을 살려 대학의 국제협력을 강화하고 재정 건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유학생 1,000명을 유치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중점적으로 중국 직통반 운영을 확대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기획과제 수주 확대, 지역 특화산업 연계 강화를 통한 국비 및 지방비 펀드 확보를 통해서 대외 수주금액 1,000억 원 유치를 하겠습니다. 끝으로 심각해지는 학령 인구 감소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다른 국립대학과의 통합을 추진하고 우리 대학 보건계 학과들의 교육과 충북 바이오헬스 사업에 필수적인 공공의과대학을 유치하고 R&D 플랫폼을 구축하겠습니다. 입학 정원 미달과 같은 대학의 위기에 성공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다방면에서 검증되고 준비된 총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교육, 연구, 그리고 행정가로서 성과를 보여왔던 제가 사람을 존중하는 자랑스러운 대학, 시스템이 강한 대학, 비전을 달성하는 대학을 만들어 자랑스럽고 강한 Top 10 국립대학교를 만들겠습니다. 가장 준비된 후보, 실력 있는 후보, 검증된 후보 김성룡. 여러분의 선택에 꼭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